요즘 겨울 시즌 제품이 좀 효율이 나오지 않아서 고민이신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 고민을 하는 건 괜찮은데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 대표님들하고 이제 대화도 많이 해보고 사례도 많이 들어보면서 이야기를 나눴는데 이런 얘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쿠팡에서 광고비를 20%에서 30%는 무조건 쓰게 만든다, 또는 쿠팡의 광고 시스템이 갑자기 이상해졌다 등등 명확한 논리의 문제점 파악이 아닌 확인이 불가능한 추측성 이야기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추측성 이런 문제점 파악들은 사실 저희에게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설령 그게 사실이다 하더라도 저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파악할 때는 그런 추측성 관점보다는 명확한 논리적인 근거와 이유를 댈 줄 아는 그런 관점으로 우리가 문제를 파악해야 합니다. 설령 그 논리와 근거가 사실과 조금은 다를 수 있어도 그런 문제점 파악을 하는 관점이 오히려 우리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겨울 시즌성 제품의 광고 효율이 안 나오는 이유에 대해서 저의 생각과 경험을 토대로 좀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제 주변에 계신 대표님들이 겨울 제품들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다 같은 현상을 겪고 있습니다. 광고를 돌리면은 효율이 안 나오고, 광고를 안 돌리면은 매출이 안 나오고, 그렇다고 광고를 끄면은 판매량이 급격히 낮아지고, 이런 현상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정말 이 상황은 진짜 답답할 거예요. 사실 저조차도 그렇습니다. 답답합니다. 저도 뭐 겨울 제품을 안 한 게 아니어서 굉장히 답답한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광고를 돌리면 광고비가 계속 빠져나가고 마진도 얼마 되지 않는데 효율이 안 나오니 계속 마이너스가 찍히는 그런 현상들을 겪고 계신 대표님들이 굉장히 많으시죠. 그렇다고 이제 광고 효율을 높이면은 진짜 조금밖에 안 나가는 이런 현상, 자, 이런 현상들이 지금 왜 일어나는지 그 문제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이유는요, 겨울 시즌이 도래했습니다. 겨울 시즌이 도래해서 판매자들이 지금 많아진 상황이에요. 여름 같은 경우에 겨울 제품을 광고를 세게 돌려도 사실 광고비가 그렇게 많이 빠져나가지 않습니다. 왜냐면은 판매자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이게 더 정확히 얘기하자면은 쿠팡에는 정해진 구좌가 있습니다. 우리가 노출시킬 수 있는 구좌는 한정적인데 지금 그 구좌에 여러 명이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광고 단가가 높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겨울 제품을 준비한 사람들이 이제 몰려드는 시기, 이 시기에 그 구좌 싸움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 광고비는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전 같으면은 한 구좌의 가격이 뭐 500원 요 정도였는데 지금은 뭐 3,000원, 4,000원 이런 현상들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겨울 시즌 제품을 준비를 했고 그 아이템을 이제 판매를 하려고 광고를 돌리는데 저만 그럴까요? 지금 대부분 겨울 시즌 제품 판매자분들이 다 같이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지금 현재 CPC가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상황은 굉장히 일반적인 상황입니다. 매년 이렇게 반복이 되었어요. 지금 시장에는 계속 이런 현상들이 반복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거는 팩트입니다. 근데 그 상황과 더불어 악재가 하나 겹쳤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요, 바로 날씨가 추워지지 않고 있다는 점입니다. 사실 작년 이맘때쯤이면은 굉장히 추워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수능날 굉장히 춥고 그때 핫팩을 다 들고 있고 목도리도 하고 이런 기억들이 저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도 있겠죠. 그런데 지금 여러분들 혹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핫팩을 사신 분들이 과연 많이 있을까요? 그리고 지금 목도리로 하고 다니시는 분들 계시나요? 지금 11월 중순에서 말이 되어 있는데도 지금 날씨가 그렇게 추워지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판매자들은 지금 이제 그 비싼 구좌를 들어가려고 막 싸우고 있는데 사실 이거를 소비해줄 소비자들이 들어오지 않는 상황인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과 수요가 저희 예측과는 조금 벗어난 상황이 된 겁니다. 이게 단순히 쿠팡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왜냐면은 지금 이 기사를 보시면요, 지금 백화점, 뭐 브랜드, 지금 여러 패션 업계나 어떤 겨울 제품을 준비한 비즈니스들이 굉장히 심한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저는 쿠팡 담당자한테도 이제 사실 여러 그 패션 의류나 이런 쪽에 이제 상황을 물어봤어요. 지금 대부분 다 곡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그만큼 지금 현재 소비가 되지 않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소비자들은 실제로 일주일은 추워야 구매를 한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로 요번 겨울은 계속 안 추울 건지 아니면은 갑자기 추울 건지 지켜봐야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판매자들도 사실 생활 잡화, 뭐 패션 잡화 이런 것들을 굉장히 많이 할 텐데 CPC는 굉장히 높아져 있고, CPC가 높다는 건 공급이 지금 많이 몰렸는데 그걸 소비해줄 수요가 지금 계속 들어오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겨울 제품을 준비하신 대표님들이 대부분 상황이 안 좋은 겁니다. 이렇게 설명을 하니 어느 정도는 여러분들도 좀 공감이 되시나요? 쿠팡 광고가 좀 이상해졌다, 그리고 쿠팡이 돈을 계속 빨아먹는다, 이런 추측성 문제점 파악들은 저희한테 진짜 도움이 1도 안 됩니다. 왜냐면은 사실 그걸 알아도 우리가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쿠팡에서 판매를 하는데 그런 추측성 문제점 파악들은 저희가 어떻게 행동해야 될지에 대한 이정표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효율이 왜 안 나오는지, 지금 어떤 현상들이 있는지 논리적인 문제점 파악들을 해 나가는 게 우리가 어떤 행동을 취해야 될지에 대한 이정표를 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러면은 이제 문제점 파악을 어느 정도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이제 행동들은 무엇일까요? 만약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겨울 시즌 제품을 준비해서 비슷한 상황을 겪고 계신다면은 첫 번째는요, 일단은 노출을 늘려야 됩니다. 수요는 요만큼이고 공급이 이만큼인 상황, 이 수요를 빨리 데리고 와야 돼요. 최대한 많이. 수요가 엄청 많으면은 사실 이런 고민을 안 해도 되지만 현재 수요가 들어오지 않는 상황, 그러면 우리가 최대한 적은 수요지만 그 적은 수요에 최대한 노출을 많이 시켜야 됩니다. 토스나 올레이즈, 그리고 네이버, 뭐 오픈마켓 등등 여러 플랫폼에 최대한 제 제품을, 겨울 시즌 제품을 올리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외부 마케팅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해야 됩니다. 이것 또한 역시 노출을 많이 시키는 것과 일맥상통한 얘기인데, 결국에는 지금 쿠팡의 그 소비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곳에서 저의 제품, 겨울 제품을 소비할 수 있는 사람들을 끌고 들어와야 합니다. 현재 지금 CPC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거기 안에서 어떻게 해보겠다, 광고를 엄청 만져보겠다, 이 전략은 사실 굉장히 리스크가 큽니다. 돈을 굉장히 많이 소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안 좋은 결과도 나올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두 번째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제 외부 트래픽을 최대한 끌어와서 이런 안 좋은 상황을 어떻게 해서든 타개해 나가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 지금 상황이 좋지 않지만 이 상황이 안 좋다고 좌절하고 절망하는 것보다는 어떤 방법들을 최대한 내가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하는 게 여러분에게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이야기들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수요가 적을 때는 이렇게나 많은 고민과 많은 액션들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그래서 수요가 많은 제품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리스크를 굉장히 헤지할 수 있거든요. 자, 어쨌든 우리가 명확하게 문제를 파악했으면은 이렇게 방법들은 계속 찾고 찾으면 됩니다. 하지만 아까 말했듯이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추측성으로 문제 파악을 해버리면요, 어떤 행동을 할지 굉장히 우왕좌왕할 거예요. 그렇다면 이런 문제 해결 방법이나 파악을 잘 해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쿠팡의 플랫폼의 특성, 쿠팡의 로직, 광고가 돌아가는 이 시스템 원리에 대해서 굉장히 기초적인 것부터 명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 접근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이 기초의 바탕이 없다 보니까 그런 추측성 문제점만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굉장히 기초가 중요합니다. 기초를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사실 내가 어떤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을 때 이런 방법으로 해봐야겠다, 이런 것들이 생기는데 추측성 문제 그리고 추측성 한탄 이런 거밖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계속 기초를 얘기를 드리는 거고, 앞으로 셀러 활동을 하면서도 이런 접근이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기초가 내가 좀 부족한 것 같다, 지금 기초라도 잘 잡고 가야겠다 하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 무료 웨비나 신청 링크가 있습니다. 거기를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시면은 쿠팡 플랫폼의 이해, 그리고 쿠팡의 로직 기초, 그리고 광고에 대한 시스템 원리, 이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신청을 해주시고요. 기초가 튼튼하다 하시는 분들은 굳이 신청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직 기초가 덜 쌓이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도움이 될 테니까요. 주저 마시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이제 겨울 시즌성 제품의 이런 지금의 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어떤 문제점 파악과 어떻게 이 상황을 헤쳐나가야지에 대한 저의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 봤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에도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는 띵사이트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